인천광역시교육청은 해마다 개발도상국의 교원들을 초청해 인천의 우수한 교육 시스템을 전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콜롬비아 교원을 초청해 교육정보화 연수를 실시했습니다. 사물 인터넷, 가상현실, 쓰리디 프린팅까지 우리의 첨단 기술을 배우느라 최선을 다하고 서로 다른 문화를 교류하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은 콜롬비아에서 온 교원들입니다. 지난 이천육 년부터 실시한 개발도상국 교원 초청 연수로서 한국전쟁 참전국인 콜롬비아 교원 이십여 명을 초청해 진행한 연수의 한 과정입니다. 콜롬비아는 이천구 년부터 백사십이 명의 교원이 초청돼 정보화 연수를 받았으며, 이번 연수는 사 차 산업혁명을 대비한 미래 인재 양성을 위해 첨단 아이씨티 연수는 물론 양국 교원 토론, 교육 현장 견학, 문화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됐습니다. 인천광역시교육청은 개발도상국과의 꾸준한 교류 협력으로 한국 교육의 우수성을 해외에 알려나갈 예정입니다.